까꿍. 맛있으면 저요. 네, 맛있으면 저요. 아니, 카메라 말고. 채이 맛있으면 저요. <laughs> 기다려. 안 줄 거야, 그럼. 채이 맛있으면 저요. 맛있으면 이거 치즈, 치즈, 치즈. 오, 치즈. 치즈. 맛있으면 저요. 맛있으면 저요. 빨리 줘. 아니야, 손 말고. 아, 손 말고. 맛있으면 저요. 먹을 사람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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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저요야? 저요. 아까 해줘. 해줘는 아, 찍으면. 아까처럼 해봐. 아빠가 못 믿어. 아까 잘 올라가더니. <laughs> 더 올라가야지. <laughs> 채이 성공! 어.
나처럼 해봐요 요렇게. 나처럼 해봐요
발 아프겠다.
나처럼 해봐요 요렇게. 아이 참 재미있다.
<laughs>
엄지 어디 있니 엄지 어디 있니 나 여기 있어 나 여기 있어 안녕 안녕.
채은이 뿌잉뿌잉 해줘. 뿌잉뿌잉. <laughs> 뿌잉뿌잉. <laughs> 채은이 뿌잉뿌잉. 아니 요렇게 뿌잉뿌잉 뿌잉뿌잉 <laughs> 뿌잉뿌잉. <laughs> 채은아 뿌이 뿌이 해줘. 채은아 채은아 뿌이 뿌이. <laughs> 그거 왜 뿌잉뿌잉 그거야? 요렇게 뿌잉뿌잉. 채은아 뿌잉뿌잉 해줘. 뿌잉. <laughs> 예쁜 주시야? <laughs> 채은아, 시계는 아침부터 똑딱똑딱 해주세요. 시계는 저녁까지. 옳지. 채은아, 채은아 시계는? 시계는 옳지. 채은아, 채은이 어딨어? 까꾸. 어떻게 거기 넘어갔지, 채은이? 채은이 까꾸. 어, 채은이 어딨어?
네.
여기 있네.
네.
채은이 까꾸. 채은이 어딨지? 채은이 어딨어? 채은이 없네. 채은아, 채은이 뭐해? 까꾸.
네.
있네. 채은이 어딨지? 우리 채은이 어딨어? 채은아, 채은이 어딨지?
음.
있네. 까꾸.
까까? <laughs>
눈에 응.
채은이 어딨지? 채은이 어딨지? 응? 응? <laughs> 여기 있다.
네. 응.
눈부셔.
아린아, 아빠 마술 보여줄게. 무슨 마술이요? 하나, 둘, 셋.
아니, 상처잖아.
어, 무슨 비밀 얘기?
음.
응.
궁금해.
응.
티라노사우루스가 날 사랑한다고.
응. 진짜? 티라노사우루스가 대박.
대박.
아빠한테 사랑한다고 했대.
꼬맹이 티라노사우루스가 아빠 사랑한다고 말했어.
응. 어. 어, 그렇지. 티라노사우루스가 아빠를 사랑한다고 했지.
엄마.
어, 전화 왔다.
옳지.
엄마가 전화 왔다.
야구의 신 김성리 아나운서. 진짜 완전 팬이거든요.
스포츠 마니아들 사이에 인기 최고라고 합니다. 어머, 아직도 미모가 여전하세요. 아름다우십니다.
옳지.
어제 울었어.
다시 퍼봐. 채은이가 퍼서 먹어봐. 숟가락을 반대로 해야 돼. 숟가락을 반대로. 반대로. 없잖아. 숟가락을 반대로. 그렇지. 숟가락을 반대로. 반대로 해야 했지. <laughs> 손은 안 돼. 숟가락을 반대로 채은이. 자, 이걸로 해. 그걸로 해. 먹어야지. 냠냠. 먹어야 해요. 냠냠. <gasps> 아이고. 냠냠. 먹는 거예요. 이걸로 먹어 그럼. 손으로 먹을 거야? 너 목을 왜 했어? 이럴 거면 목을 왜 한 거야? 어, 여기다가 자, 여기다가 올려주는 거야. 올렸네. 감자 하나 올리고 또 뭐 올릴 거야? 감자 하나 올렸으니까 일단 먹을까? 밥도 올릴 거야? 밥도 올려주고. 어, 잘했어. 아, 다 올렸으니까 또 올려줄 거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다 함께 춤을 추는 시간이에요. 따따따따 따따따 따따따따 따따따따 따따따 따따따따 따따따따 따따따. 에잉? 잘했어. 박수. 따따따따 따따따 따따따따 따따따따 따따따 따따따따 따따따따 따따따 따따따따 따따따따 따따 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라. 아니야 이거? 따따따 따따따따따 따따따따 따따따 따따따따 따따따따.
뮤직 큐! 우와! 잡고 해야지. 잡고, 손 잡고. 옳지? 손 잡고. 옳지? 잡고 해주세요. 옳지? 우와! <laughs> 음악도 바꿔가면서 하는 거야? 붙였다. 채은이 일로 와. 와서 붙여. 와서 떼. 여기 떼봐. 자. 어, 어, 소파에 붙었나봐. 자, 여기다 붙여줘. 엄마 붙여주세요. 채은이 엄마 붙여주세요. 여기 와서 붙여주세요. 엄마 이렇게 붙여주세요. 채은아, 소파에 말고 엄마한테 붙여주세요. 일로 오세요. 자, 붙여보세요. 그렇지. 거기다 말고요. 엄마한테 붙여주세요. 여기다가, 여기다 붙여주세요. 일로 오세요. 이리 오세요. 붙여주세요. <laughs> 채은아, 내려와. 내려와. 어, 아니야. <laughs> 안 내려올 거야? 내려와. 할 수 있나 보자. 자, 줄게. 줬잖아. 까까통 열 수 있나 보자. 응, 거기가 뚜껑인데 채은이가 열어봐. 응, 그렇게 여는 거 맞아. 음. 아니야, 채은이가 해봐. 돌려? 열면 돼. 어떻게 열어?
우와, 돌아서 <laughs> 열렸어. 우와, 쟤 열었어. 이제 먹어. 닫을 거야? 먹는 게 아니라 닫을 거야? 먹을 거야? <laughs> 네, 알았어. 먹을 거야? 오, 채은이 까까. 다시 닫을 거야? 그렇게 먹을 거야? 하나씩. 그렇지. 한 개씩. 한 개씩 집어. 태연아, 이거 봐. 하나 집어서. 아, 맛있다. 응. 뭐가 뭔데? 아무것도 없네. 우와, 잘했어. 아, 잘했어요. 박수. 이채은 씨. 채은이 네 이놈! 누가 거기 사고치고 있으래? 누가 액자 만지고 있으래? 채은이가 그랬어, 그거? 액자 누가 그랬어? 네 이놈! 그 누가 그랬어, 액자? 채은이가 그랬어? 채은이가 그랬어? 이거 채은이가 한 거야? 그러니까 그 채은이가 한 거야? 네 이놈! 그러네. 네 이놈! 네 이놈! 채은아 뒷머리는 이렇게 떴어. 누가 그랬어, 누가? 이거 풍선도 내려오고, 채은아, 풍선도 막 내려와 있고. 누가 이랬어, 누가? 이거 누가 그랬어? 됐어? 뭐가 됐어?
네.
뭐가 있어? 어? 그게 재밌어? 액자 위험해.
와, 채은이 성공했어! 성공했어! <laughs>
구,
어, 거기 있어. 알지. 채은이 버섯도 먹어봐. 자, 버섯 먹어봐. <laughs> 안 퍼져? 이거 엄마 도와줄게. 봐봐.
예.
이야.
음.
자, 엄마 펐어. 자.
에.
우와. 채 진짜 잘 먹는다, 그치? 조금 벗네. 반대쪽으로 해야지. 줘봐, 도와줄게.
예.
예. 채은아, 했어. 펐어. 이거 떨어졌어. 제대로 해줄게.
예.
엄마도 손이 하나라. 우와, 우와.